안녕하세요. 그냥 심심해서 유튜브 하고 있는 심심하면 놀러왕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당신을 만만하게 보는 상대를 말로 손쉽게 제압하는 방법인데요. 주제만 딱 들어도 벌써 혈압이 팍팍 오르잖아요. 우리 주변에 만성 저혈압도 고혈압 환자로 만들어버린 악당들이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이런 사람들 가끔 만나보셨을 텐데요. 예를 들면 어, 인사 몇 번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근데 대학 어디 나왔어? 어, 연봉은 얼마야? 회사는 어디 다녀? 집은 어디야? 자가야 전세야? 아, 이런 걸 물어보는 분들이 꼭 있잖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걸 물어보는 사람들이 정말 멍청하다고 생각합니다. 생각해보세요. 내 자신이 이러하다라는 걸 막 자랑하고 싶은 사람들보다 굳이 그걸 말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이 세상엔 훨씬 많기 때문이죠. 또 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이런 걸 먼저 팍팍 물어보는 사람들 중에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꼭 많거든요. 상대방이 나보다 조금 못한 것 같으면 그 앞에서 막 잘난 척하고 싶고, 상대방이 나보다 훨씬 잘난 것 같으면 괜히 기분 나빠하면서 뒤에서 욕이나 하고 말이야. 얼마나 천박해 보입니까 이게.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뭐죠? 우리가 너무 착하다는 겁니다. 이 어렸을 때부터 화를 내지 않고 거절하지 않고 무조건 참는 걸 착한 거라고 이 가스라이팅을 당해왔기 때문인데요. 그러니까 이런 무례한 질문을 하는 사람들에게 제대로 속 시원하게 답변을 못하고 이 집에 와서야 자기 전에 이불을 차면서 아, 그때 걔한테 딱 이렇게 말해줬어야 했는데 하면서 잠을 못 자는 거죠. 또 나만 그런 거야? 나만 이불킥하고 잠 못 잔 거야? 그런 게 아니라면 여러분들의 사연들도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도 아시죠? 이런 무례한 질문에 제대로 대응을 못하면 나중에 그 상대방이 나에게 무리한 부탁도 해올 수 있다는 걸 말입니다. 이 착한 사람들이 화도 잘 못 내지만 또 거절도 잘 못한다는 걸 이 사람들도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. 이렇게 남 눈치 보면서 착하게 살면 얼마나 억울하고 내 시간도 부족해지는지 너무너무 잘 아는 제가 딱 두 가지를 실천했더니 인생이 참 편안해지더라고요. 당신을 만만하게 보는 상대를 말로 손쉽게 제압하는 그 첫 번째 솔루션은 바로 상대방 뜻대로 휘둘리지 않기입니다. 예를 들어서 별로 나랑 친하지도 않은 사람이 약간 잘난 체 하면서 갑자기 무례하게 대학 어디 나왔어요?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죠. 저 유학 갔다 왔는데요. 그냥 이렇게만 짧고 굵게 얘기하면 더 상세하게 물어보지는 않더라고요. 왜 그럴까요? 더 상세하게 알아보면 지가 왠지 기분 나빠질까 봐. 그리고 요렇게 마무리해 주는 겁니다. 아, 그게 뭐 중요한가요? 캬, 게임 끝이지. 이번엔 연봉은 얼마야? 이런 질문 얼마나 천박합니까? 아니, 내 연봉 적다고 지금보다 더 좋은 직장에 지가 꽂아줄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면서 이런 건 왜 물어보는 거야 이 짜식아 라고 쏴붙여주고 싶지만 이것도 좀 과하니까 이렇게 얘기해보면 좋더라고요. 아, 세금 떼면 일억 좀 안 됩니다.
캬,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연봉이 사천오백이야. 그럴 때 아, 오천 좀 안 되는데요. 이렇게 쓸데없이 움츠러들면서 이러지 말자는 겁니다. 아니 뭐 죄 졌습니까? 그러면 또 바로 이렇게 나오잖아요. 아, 젊은 사람이 왜 그렇게 사냐. 좀 더 진취적으로 도전해봐라 이라면서 훈수를 졸라게 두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뭐하러 그 아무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듣고 있냐는 말이야. 돈 주는 것도 아닌데 기분만 나쁘게. 그럴 땐 내가 연봉 사천오백이어도 약간 거만하게 어, 세금 떼면 일억 좀 안 됩니다. 요렇게 얘기하면 그냥 거기서 끝나요. 더 안 물어봐. 왜? 더 물어보면 지가 기분 나쁠 것 같거든. 물론 소개팅을 한다든지 뭐 결혼을 전제로 교제를 한다든지 할 때는 거짓말하지 않고 서로 정확하게 얘기해야 되겠죠. 안 그러면 사기니까. 제 얘기는 크게 의미도 없고 내 기분도 계속 상하게 만들 사람들을 상대해야 될 때 그냥 저렇게 얘기하고 넘어가라는 말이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. 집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디 살아요? 아, 무슨 동에 살고 있습니다. 아, 여기서 가까워서 좋겠네요. 아, 여기서 꽤 먼데 아, 여기까지 오느라고 고생하셨겠네요. 이런 건 오케이죠. 그런데 아, 무슨 아파트 살아요? 몇 평 살아? 자가 전세. 아니 씨부레 왜 갈수록 반말이야. 어? 아, 이런 건 선을 시게 넘는 겁니다. 아, 진짜 천박한 거예요. 이런 천박한 질문을 받았을 땐 이렇게 대답하셔도 괜찮더라고요. 아, 여기저기 부동산 투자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요. 제가 실거주하는 집은 무슨 동에 있긴 하죠. 근데 그게 왜 궁금하세요? <laughs> 이렇게 얘기해 놓으면 그 다음을 자세하게 물어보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워지겠죠? 왜냐하면 지가 잘난 척하기가 애매해지니까. 물론 기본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. 하지만 정말 의미 없는 일로 꼴값을 떨면서 우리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에게까지 지나치게 정직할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죠. 이어서 당신을 만만하게 보는 상대를 말로 손쉽게 제압하는 두 번째 솔루션은 나는 항상 바빠서 시간 내기가 힘든 사람이라고 말하기입니다. 우리가 평소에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잘 웃고 먼저 배려하는 게 몸에 밴 사람이라면 자연스럽게 힘든 일이 생기죠. 주변 사람들이 아무렇지 않게 이런저런 부탁을 하게 되니까 내 시간이 점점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. 아, 그렇다고 해서 어느 날부터 얼굴에다 점을 딱 찍고 갑자기 싸가지 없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는 없잖아요. 아, 좋은 사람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또 만만하게 보이지도 않는 아, 그런 존재로 살아갈 수는 없는 걸까? 이런 고민 또 나만 한 건가요? 또 나만 했지, 나만 했어. 어?
이런 고민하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. 물론 이 평소에 잘 웃고 남을 잘 배려하는 이런 모습은 우리 스스로한테도 좋은 건데 어떻게 하면 나한테 함부로 부탁을 하지 못하게 할까? 이런 생각을 깊게 해보았는데요. 제일 현실적인 게 이 평소에 나는 매일 바빠서 힘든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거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. 이게 생각하면 할수록 상대방도 기분 나쁘지 않게 하고 나도 부담이 없는 아주 좋은 방법이더라고요. 혹시 내가 꼭 도와주고 싶고 도와주어야만 하는 사람을 도왔을 때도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받을 수 있게 해주고 말이죠. 야, 어차피 너 시간 널널했잖아. 응? 오늘 할 것도 없이 심심했을 텐데 아, 이런 거라도 같이 하니까 덜 심심하고 너도 좋았잖아. 이러면서 다음에도 아무렇지 않게 부탁을 해오면 이게 아무리 친한 사이라고 하더라도 기분이 썩 좋진 않잖아요. 또 나만 안 좋은 거야? 어, 나만 옹졸한 거야? 그런 거 아니죠? 제 마음처럼 옹졸한 분들이 이 세상엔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. 소인배 동기님들 댓글 부탁드려요. 어쨌든 중요한 건 이런 경우 나는 기분이 나쁘다 이겁니다. 왜? 소인배니까. 아, 그렇다고 해서 어느 날 갑자기 제가 대인배가 될 수는 없잖아요. 어, 생긴 대로 살아야지. 그럴 때 내가 진짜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는 솔직하되 그렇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항상 바빠서 힘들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편입니다. 저런 사람한테 이 부탁을 한다는 거는 어, 내가 정말 나쁜 사람이 되는 것 같아. 이런 묘한 기분이 들게 하는 느낌으로다가 포장을 하는 편이에요. 그렇게 해보니까 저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게 너무 쾌적해졌습니다. 아, 상쾌하다, 까르르 까르르 이 정도야. 우리같이 예민한 사람들은 거절하는 것도 스트레스잖아요. 거절을 할 일이 전부 다 엄청 줄었어요. 나한테 부탁을 잘 안 하니까. 아, 그렇다고 해서 이미지가 나쁜 것도 아니야. 얼마나 좋아요. 이번 영상에서는 당신을 만만하게 보는 상대를 말로 손쉽게 제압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. 그 첫 번째 솔루션은 바로 상대방 뜻대로 휘둘리지 않기였습니다. 상대방이 무례한 질문을 했을 때 요령 있게 대처를 해서 상대방이 더 이상 추가적인 질문을 하기 싫게 만드는 방법을 상황별로 알아보았죠. 두 번째 솔루션은 나는 항상 바빠서 시간 내기가 힘든 사람이라고 말하기였습니다. 특히 다른 사람이 부탁해오는 걸 거절하기 어려운 분들이 이 지혜롭게 사용하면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중요한 건 그렇게 해도 여전히 다른 사람들은 당신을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 준다는 겁니다. 이왕 사는 거 스트레스 받지 말고 우리 재밌게 살아요. 심심하면 놀러왕. 안녕.